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이인애입니다. 지난 일월 십구일 내란 수괴 윤석열의 구속영장이 발부됐습니다. 이에 흥분한 수구 극렬 지지자들은 서부지법에 난입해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앞서 이들은 공수처 수사팀을 대상으로 폭력을 행사했는데 이번에는 법원까지 공격한 것입니다. 당시 습격 현장 영상을 보면 이들은 법원 진입을 막는 경찰을 공격했습니다. 또 경찰 방패를 빼앗아 외벽과 유리창, 유리문을 깬 뒤에 내부에 침입해서 각종 집기를 파손시켰습니다. 법원 안을 샅샅이 뒤지며 윤석열 구속영장을 발부한 판사를 색출하고자 했고, 당시 안에 있었던 법원 직원들은 심각한 위협을 느끼고 방화벽까지 내린 뒤에 옥상으로 피신했습니다. 거기다 현장 상황을 찍고 있던 엠비씨, 제이티비씨 취재진들을 공격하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폭동 진압 후 현장에 있었던 수구 극렬 지지자들을 체포하고 경찰서로 연행했습니다. 민주화 이후 법원에 대한 사상 초유의 백색 테러에 사법부뿐만 아니라 경찰과 검찰도 엄중히 대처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구 극렬 지지자들은 헌법재판소를 비롯해 민주당사, 언론사, 국회 등에 대해서 테러하겠다는 등 객기를 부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수구 극렬 지지자들이 광기에 사로잡힌 채 헌정 질서와 법치를 부정하며 폭동까지 일으키게 된 배경에는 자신의 불법을 인정하지 않고 사법 절차를 무시하는 내란 수괴 윤석열에 대한 맹목적인 충성과 더불어 내란을 옹호하고 수구 지지자들을 선동하는 국힘과 사이비 목사, 전광훈 등 극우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정말 심각한 문제는 현재 과격하고 극단적인 행동을 벌이는 수구 지지자들이 박근혜 때도 비슷한 양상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보수의 상징인 박정희 대통령과 함께 그의 딸 박근혜를 추종했습니다. 그리하여 박근혜를 찬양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박근혜 정권에서 벌어진 여러 문제, 특히 사회적 지탄을 받았던 이천십사 년 세월호 참사를 두고 박근혜를 감쌌습니다. 실제로 이천십사 년 세월호 참사 후 유가족들을 향해 시체 장사, 세월호 참사는 일종의 해상 교통사고라는 막말을 쏟아냈습니다. 또한 세월호 참사 책임을 방기하던 박근혜 정권을 규탄하고 조속한 사후수습 촉구를 위해 단식 농성에 돌입한 유가족들 앞에서 피자 등을 폭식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라는 전대미문의 국정농단 사태가 드러났던 이천십육 년 수구 지지자들은 박근혜 탄핵 반대를 외치며 결집했습니다.
박사모, 어버이연합, 전광훈의 사랑제일교회, 주옥순의 엄마부대, 김상진, 안정권 등 박근혜의 친위부대와도 같았던 수구단체 및 인사들이 한데 모여서 박근혜 탄핵 반대 집회를 열었습니다. 이곳에서 수구 지지자들은 박근혜에 대한 단순 지지를 넘어서 우리 대통령님은 하늘의 천사라는 등 노골적으로 박근혜를 숭배했고 박근혜 탄핵을 외치는 일반 국민들을 종북 좌파 빨갱이로 몰아갔습니다. 박근혜 파면 선고가 된 뒤에 이들은 헌재 판결을 부정하면서 더욱더 과격성을 드러냈습니다. 실내로 헌재 방향에 설치된 경찰 버스에 밧줄을 걸어서 흔들어대고 버스 위로 올라탔습니다. 심지어 경찰 버스를 탈취해서 차벽을 들이받으면서 대형 스피커가 떨어져 칠십 대 남성이 숨지는 등 폭력 시위 과정에서 네 명이 숨지기도 했습니다. 또 경찰과 집회 참가자 삼십여 명이 다치기도 했고요. 그리고 헌법재판소 근처에서 취재하던 기자를 대상으로 집단 린치를 가했습니다. 게다가 박근혜가 삼성동 자택으로 옮긴 뒤에 그 근처에서 큰 소리로 욕설과 막말을 섞어가면서 박근혜 옹호 시위를 벌이고 일반 시민들을 붙잡고 다짜고짜 빨갱이라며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거기다 할복 등 자해 행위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문재인 정부가 들어선 후에도 박근혜를 지지하고 부정선거 등 음모론을 신봉하면서 문재인 정부를 부정했습니다. 윤석열이 국힘 대선 후보로 첫 등판을 했을 때 다수의 수구 지지자들은 극도로 분노했습니다. 왜냐하면 윤석열이 박근혜를 비롯해 그의 측근들을 줄줄이 구속시켰던 박영수 특검의 수사팀장이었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윤석열이 서울중앙지검장이던 시절에 박근혜가 허리 통증 악화에 따른 외부 진료를 이유로 두 차례에 걸쳐 형 집행정지를 신청했는데 윤석열은 퇴짜를 놨습니다. 이처럼 박근혜에게 몹쓸 짓을 하고 보수 진영을 괴멸 직전까지 몰아갔던 윤석열에 대해서 강도 높은 비판을 쏟아낸 것입니다. 그럼에도 윤석열이 국힘 대선 후보가 되고 또 당선된 이후에는 언제 그랬냐는 듯 거의 대부분의 수구 지지자들은 윤석열을 무조건적으로 지지하기 시작했고, 이러한 양상이 불법 비상계엄과 탄핵 정국에 들어서면서 더욱 심해진 것입니다. 이들은 박근혜 때 그랬던 것처럼 윤석열 탄핵 반대 집회에 나가서 불법 비상계엄을 정당화했습니다. 탄핵 가결 후에는 한남동 관저 앞에서 윤석열 체포 반대를 외치며 계속 농성하면서 검문 및 감시 활동이라는 명목으로 사람들에게 시비를 걸었습니다. 또 윤석열이 체포되는 과정에서 도로 위에 누워 길을 막고 공수처 앞에서 분신까지 시도하는 등 극단적인 행동을 보였습니다. 그러다 이번에는 법원 내에서 폭동까지 일으켰습니다. 이들의 결집과 과격 행동에 불을 붙였던 것은 다름 아닌 사이비 목사 전광훈과 국힘이었습니다.
전광훈의 경우 돈으로 사람들을 끌어모으고 국민 저항권을 운운하면서 폭동을 선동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국힘도 수구 지지자들의 극렬 행태를 동조해왔고 이번 법원 폭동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실례로 윤상현 의원의 경우 사이비 목사 전광훈에게 구십 도로 인사하고 탄핵 반대 집회에서 절을 하고 수구 지지자들에게 애국 시민이라고 치켜세운 바 있습니다. 심지어 이번 폭동이 끝난 뒤에는 직접 경찰서장에게 전화를 걸어서 서부지법 연행자들을 훈방 조치해달라는 청탁 민원을 넣었습니다. 게다가 권성동, 조배숙 의원들을 포함한 몇몇 의원들은 경찰의 탓으로 돌리는 궤변을 늘어놨고 권영세 의원은 폭동을 선동한 것으로 강하게 의심되는 극우 유튜버들에게 명절 선물을 했다는 이야기도 들립니다. 이처럼 국힘은 사법부를 유린한 폭동을 옹호하는 모양새를 취했던 것입니다. 또한 현재 극우 유튜버 및 극우 매체와 더불어서 수구 진영 내 오픈 채팅방에서 각종 가짜뉴스 및 음모론이 양산되면서 이러한 가짜 정보를 접한 수구 지지자들은 매우 들끓고 있는 형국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러한 수구 또는 일반 보수 지지자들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박근혜를 찬양하던 자들은 박근혜를 탄압하고 체포한 윤석열의 과거를 완전히 망각하고 그를 무지성으로 옹호한 채 백색 테러까지 자행하는 심각한 이율배반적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 예로 뻘건 윤석열이 죄 없는 박근혜를 잡아넣었다라며 윤석열을 빨갱이 취급하던 김문수는 윤 정권에 충성하며 노사위원장을 거쳐서 고용노동부 장관직까지 얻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할 정도의 어려움에 처했다며 윤석열에 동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박근혜를 맹목적으로 지지했던 사람들이 순식간에 바뀌어서 현재 윤석열에 대해 맹목적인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과거의 사례를 보았을 때 머지않아 윤석열 파면 이후 수구 진영 내 새로운 대선 후보가 나타나면 윤석열은 금방 잊어버린 채 전광훈이나 극우 유튜버 등 선동가들과 국힘의 호도대로 새로운 인물을 맹목적으로 지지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볼 때 무지성 수구 지지자들보다는 순수 보수를 지향하는 정규재 등 윤석열에 대해 비판적 시각을 가지고 있는 보수 인사가 차라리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수구 지지자들, 다른 어떤 연령층보다 대부분 육십 대에서 팔십 대층의 경우 보수라는 깃발만 들었다고 하면 깃발을 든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단지 보수라는 타이틀을 가졌기에 맹목적인 지지와 충성심을 보입니다. 이런 일반적이지 않은 경향을 띠는 이유는 아마도 독재를 합법화하기 위해서 국가 이념인 반공을 오남용해왔던 수구 독재자들의 통치 방식 아래에서 국가의 강력한 국민 통제와 권위주의에 길들여져 왔던 삶이 현재에도 투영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과거 가뜩이나 정통보수적 가치나 철학에 대한 교육이 부재한 상황에서 이념에 의해 세뇌되면서 민주주의에 대한 명확한 정의와 가치를 배우고 경험한 적이 없는 세대이기 때문에 윤석열과 박근혜의 정치적 역학관계나 사회통념적 사고 등과 상관없이 대부분의 육십 대에서 팔십 대가 맹목적인 지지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사회학적인 관점에서 보면 육십 대에서 팔십 대층의 경우 은퇴 이후 경제적 환경이 취약해지고 또한 주변 환경의 변화와 제약으로 인해서 사회로부터 소외되기 쉽습니다. 그렇기에 서로에 대한 삶을 공감하기가 쉽고 정체성을 쉽게 동일화할 수 있는 수구 정치단체의 참여가 활발히 이루어지는 계기가 만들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은 혼자 있을 때와 달리 뭉치게 되면 과거에 잃었던 자신의 존재감을 회복하면서 특히 거칠고 과격한 행동을 유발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를 볼 때 현 육십 대에서 팔십 대 수구 지지자들의 비상식적 행태는 고령화 사회 속 대두되는 노인 문제와도 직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해결책은 결국 노인복지가 제대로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지만 현재 윤 정권에서 노인복지를 없애가고 있는 형국이고 또한 윤 정권을 차치하고서라도 보수라 하지만 수구인 정권이 권력을 잡으면 언제나 복지정책이 포퓰리즘이고 사회주의적이라고 하면서 예산을 축소하기만 하지 않습니까? 결국 노인복지 문제는 육십 대에서 팔십 대의 목소리가 필요한데 오히려 복지 예산을 줄이는 수구 세력과 수구 정권만을 지지하니까 이 또한 아이러니한 문제인 것입니다. 이러한 정치적 사회적 문제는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성장과 발전을 저해할 것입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보면 대한민국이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언제나 전진하였기 때문에 현 구시대적인 이념 갈등과 진영 싸움의 위기에서 벗어나 선진국, 강대국으로서의 내실을 다시 갖추며 세계를 향해 나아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